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연식이 오래된 구옥이지만 입지 조건이 뛰어나 리모델링하거나 철거 후 새로 지으신다면 충분히 매력적인 주택으로 다시 태어날 물건입니다. 이 차선 대도로변에서 약 팔 미터 폭의 넓은 도로를 따라 들어오면 오늘의 매물을 바로 만날 수 있습니다. 물건지에서 금산 아이씨까지 팔 분, 대전의 안영 아이씨까지 이십삼 분, 유성 아이씨까지는 약 삼십이 분 정도 소요됩니다. 용도지역은 건폐율 육십 퍼센트가 적용되는 제이 종 일반주거지역이며 지목은 대입니다. 대지 면적은 약 오십 평, 건축평수는 약 이십삼 평 신고가 되어 있고요. 주택은 열여덟 평, 변소로 세 평, 창고 두 평으로 분리되어 있습니다. 철거 후에 재건축하신다면 약 삼십 평 정도 건축이 가능합니다. 지목이 대지로 되어 있어 전용부담금이 들어가지 않으며 상수도, 오폐수 관로가 모두 들어와 있어 연결만 한다면 도심과 같은 편리성이 제공될 것입니다. 꼭 체크해야 할 점, 구옥주택의 철거는 국가 지원 사업을 통해 진행한다면 상당한 비용을 세이브할 수 있다는 점까지 말씀드립니다. 예상 매매 가격은 단돈 칠천만 원입니다. 오늘 이 물건 영상 하단을 누르시면 풀 영상으로 감상이 가능합니다.